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안전투자를 돕는 성공 파트너 서종민입니다. 저는 참투자자문사 소속으로 활동하고 있는 자산운용사입니다. 금융소비자의 안전을 위해 법안이 강화되면서 이제 직접적인 투자 관련 정보는 자격을 갖춘 자문인력만이 유튜브 시청자분들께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안전하고 성공적인 투자를 소명으로 삼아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인사말처럼 여러분들의 안전한 투자를 위해서 공식적으로 검증된 매매 기법 중 가장 안전한, 잃지 않는 매매를 할 수 있는 매매법을 준비했습니다. 강의를 시작하기에 앞서 제가 오랜만에 다시 매매법 강의를 시작하다 보니 처음 영상을 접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 제 영상 보시던 분들이 왜 차트 매매는 이 채널이 최고다라고 했는지 한 가지 사례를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6월 24일 첫 영상으로 MACD 매매 기법을 촬영했는데요. 영상 막바지에 종목 선택의 피로감을 덜 수 있게 조건 검색식 몇 가지는 사용하시는 게 좋다고 말씀드리며 제가 사용하는 검색식을 몇 개 보여드렸습니다. 이때 포착된 GS글로벌이 다음 날인 6월 25일 장 시작하자마자 13% 급등이 나왔습니다. MACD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매매 타점도 정확하게 맞아떨어집니다. 앞으로도 실전 매매에 도움이 되는 실용적인 정보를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주식 투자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영상 잘 따라오시면서 차근차근 익혀나가시길 바랍니다. 주식 초보자가 돈을 잃는 가장 큰 이유는 매매의 기준이 없기 때문입니다. 정해진 원칙 없이 감정적으로 매매하다 보면 여러분의 계좌는 녹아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오르는 주식을 보며 망설이다 뒤늦게 매수하고 우량주에 떨어진 주가를 보고 저점이라고 섣부르게 판단하여 매수하거나 주변 비전문가의 말에 혹해서 단기 수익을 목적으로 매수했다가 물려서 어쩔 수 없이 팔지 못하고 같이 투자했다고 합리화하는 경우 등이 대표적이죠. 이것이 물론 여러분의 잘못은 아닙니다. 방법을 모를 때는 이런 실수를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상태 그대로 계속 주식을 하시면 절대 안 되겠죠. 주식을 함에 있어 방법을 알고 모르고의 차이는 사냥을 할 때 맨손으로 하는 것과 총을 들고 하는 것 정도로 어마어마한 차이가 납니다. 제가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들께 총을 드릴 거고 정확하게 쏘는 법까지 알려드릴 테니 다른 것 보실 필요 없이 딱 한 번만 제대로 집중하셔서 진짜 주식을 할 줄 아는 투자자로 거듭나시기 바랍니다. 오늘 알려드릴 매매법은 볼린저 밴드를 활용한 기법입니다. 볼린저 밴드는 주식 초보자분들도 비교적 많이 알고 계신 가장 널리 알려진 보조지표 중 하나입니다. 괜히 유명한 게 아니겠죠? 실제로도 수많은 전문가들이 볼린저 밴드를 적극적으로 활용합니다. 특히 단타로 8천억을 벌었다고 알려진 일본의 전설적인 투자자 BNF가 주로 사용한 투자 전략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는 1980년대 존 볼린저가 개발한 기술적 분석 도구입니다.
주가의 변동성을 추정하기 위한 지표이며 주가는 이동평균선을 중심으로 상단선, 하단선의 범위 안에서 움직인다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수학적으로 약 95.44%의 높은 확률로 주가는 볼린저 밴드의 범위를 벗어나지 않습니다. 지표 설정을 하면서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볼린저 밴드는 어느 정도 이해를 하시는 게 중요해서 교과서적인 내용을 조금은 말씀드릴 수밖에 없어요. 자, 차트에서 오른쪽 클릭, 지표 추가, B5까지 입력하시면 볼린저 밴드가 자동으로 체크가 되죠. 적용 버튼 눌러주시고 여기를 더블 클릭 해주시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나오는데 숫자 20과 2가 나오죠. 20은 20일 이동평균선을 뜻하고요. 볼린저 밴드의 중심선입니다. 숫자 2는 승수이고 표준 편차의 승수를 곱해서 범위를 구하고 상단선과 하단선이 정해집니다. 중심선인 21선의 설정값을 바꾸면은 범위도 달라집니다. 좀 쉽게 표현하자면 21선 볼린저 밴드를 쓸 경우 휴장일을 제외하고 한 달간 거래된 주식 가격의 평균이 중심선으로 정해지는 겁니다. 한 달간 주가의 움직임을 평가한 범위가 상단선과 하단선의 범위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김철수라는 학생이 매일 시험을 봤다고 가정해보죠. 한 달간의 평균 점수는 60점, 최저 점수는 30점, 최고 점수는 70점이었다면 70점이 상단선, 60점이 평균선, 30점이 하단선입니다. 이 학생이 당일 시험에서 30점을 맞았을 경우 대체적으로 다음 시험에서는 더 좋은 점수를 낼 거라 예상하시겠죠. 볼린저 밴드도 원리 자체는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따라서 볼린저 밴드는 기본적으로 하단선 매수, 상단선 매도 전략을 많이 씁니다. 말씀드렸듯이 이 범위 안에서 움직일 확률이 무려 95.44%니까요. 95.44%라니 좀 어이가 없으시죠? 이 확률만 들었을 땐 실패 확률이 5%도 안 된다는 것처럼 들리니까요. 만약 하단선에서 사고 상단선에서 팔면 금방 부자 되겠네 라고 생각하셨다면 기대를 깨서 죄송하지만 그렇지는 않습니다. 실제 매매로 확률을 따져봐도 높은 확률이긴 하지만 이것만으로 필승 전략이 될 수는 없습니다. 우리 삶에서도 오랫동안 일어나지 않았던 일이 어떠한 동기로 인해 얼마든지 생길 수 있는 것처럼 확률이 높다고 장담하면 안 되는 겁니다. 평균적으로 60점을 맞았던 철수에게 쪽집게 과외 선생님이 붙었다거나 학원을 늘렸다거나 하는 합리적인 이유가 생기면 90점을 맞을 수도 있는 거고, 안 좋은 친구를 사귀었을 경우에는 10점을 맞을 수도 있는 거겠죠. 매매법 확률을 높이시려면 해당 기업과 업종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계속해서 최신 업데이트를 하셔야 합니다. 맹목적으로 보조지표만 믿고 매매를 하시면 어떻게 되냐? 지금 볼린저 밴드 하단에 닿은 매수 신호죠. 얼마든지 이런 최악의 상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상단 돌파도 마찬가지입니다. 매도 신호로 알고 팔았다가 이런 식으로 후회할 일이 생기는 경우도 많습니다. 초보자분들, 주식을 나름 오래 한 분들까지도 많이 하는 실수입니다. 볼린저 밴드를 제대로 이해하시면 이런 실수를 줄이고 더욱 성공적인 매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 다 알려드릴 겁니다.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이 영상을 집중해서 끝까지 봤을 때 온전히 이해할 수 있는 정도의 지능만 가지고 계시다면 여러분은 머지않아 주식이 쉬워지고 재밌어지실 겁니다.
본격적으로 핵심 내용을 말씀드리기 전에 저희 구독자분들만이 누리실 수 있는 특별한 혜택을 드리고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시는 이유는 돈을 벌기 위해서입니다. 수익을 내겠다는 일념으로 책도 보시고 유료 강의도 들으시고 노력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실제 수익까지 이어지는 경우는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저는 참투자자문사 소속으로 자문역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문적인 자문사를 만나기 전까지 개인 투자자분들이 얼마나 마음고생을 많이 하시는지 피부로 느끼고 있습니다. 금융소비자의 안전을 위해 자문사에서 무료로 제공되는 서비스들이 있다는 걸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 방은 참투자 자문사 소속 자문역들이 주식 정보를 공유해드리는 방입니다. 보시면 6월 11일에 대주전자재료, 나노신소재 장시작 초반에 공유를 드렸고요. 두 종목 당일 상한가를 달성했습니다. 물론 날마다 공유되는 모든 종목이 상한가를 달성하는 것은 아니지만 급등한 종목들이 어떤 흐름을 통해 상승하게 되었는지 모멘텀까지 자세하게 공유되기 때문에 주식 공부를 열심히 해서 안전하게 투자하고 싶으신 분들은 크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 방은 누구나 들어오실 수 있는 건 아니고 제 채널 구독자라고 인증해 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현재 보시면 이렇게 10,000분 이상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데도 아직 이 방에는 참가 못하신 분들 중 이 방에서 나도 정보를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구독자시라면 전체 무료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입장 가능하신데 인증 방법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구독, 좋아요 지금까지 안 누르셨다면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내선 번호를 잠시 위에 오픈해드렸습니다. 자, 1688-2756번으로 참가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 영상에서 약속한 참가라는 단어로 인증해주시면 확인하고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하게도 이벤트 시작한 뒤로 문자를 굉장히 많이 보내주시는데 저희 구독자분들에겐 특별한 사은품이 더 있습니다. 문자 주신 분들에게는 저의 모든 노하우가 담긴 전자책을 정식 발행 전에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기존 주식 관련 도서에서 흔히 보셨던 실전 투자에는 딱히 도움되지 않는 마인드셋이나 동기부여 관련한 내용은 완전히 빼고 초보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주식 투자에 쉽게 접근할 수 있을까만 생각해서 실용적인 내용만 담았습니다. 영상에서 좀 어려웠거나 아쉬웠던 부분이 있으셨던 분들은 이 전자책을 받아보시면 100% 만족하실 겁니다. 진짜 완전 공짜로 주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누락 없이 확인해서 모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 이벤트 참여하시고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볼린저 밴드를 활용하기 위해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할 것은 바로 볼린저 밴드는 수렴과 확장을 반복한다는 점입니다. 수렴과 확장을 반복한다. 이 말을 꼭 기억하세요. 말 그대로 밴드가 좁아졌다 넓어졌다를 반복한다는 건데 수렴됐을 때의 특징과 확장됐을 때의 특징이 있습니다.
밴드가 좁은 수렴 구간은 주가의 변동성이 작습니다. 변동성이 작다는 말은 횡보 또는 박스권인 상태라는 뜻이고요. 이럴 때는 소폭 상승, 소폭 하락 또는 보합이 있을 뿐 급등 급락은 안 나옵니다. 이때 유효한 전략이 볼린저 밴드의 기본 매매 전략인 하단선 매수, 상단선 매도 전략입니다. 차트를 통해서 보겠습니다. 간단하게 볼게요. 자, 한미반도체 차트인데 여기 좁은 기간을 좀 간단하게 보면 이렇게 밴드가 좁은 상황에서는 하단선에 매수하고 상단선에 닿았을 때 매도했다면 충분히 수익을 안정적으로 볼 수가 있었겠죠. 자, 그러면은 지금 여기 밴드 선이 꺾이면서 여기 선이 꺾이면서 확장이 되고 있는 시점인데 여기 하단선에 닿았으니까 매수죠. 자, 여기서 넘어가 보면 추가 하락이 나옵니다. 밴드가 확장이 되면서 변동성이 커졌기 때문인 거죠. 여기서 한 가지 팁을 조금 더 드리자면 볼린저 밴드를 두 개로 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거는 좀 설명이 많이 필요한데 일단은 참고만 하셔도 돼요. 더 정밀하게 매매 타점을 볼 수 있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볼린저 밴드가 차트에 적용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하나를 더 추가해 주겠습니다. 지표 추가, BO, 볼린저 밴드 적용 눌러주시고 여기서 이평선을 5일로 바꿔줄게요. 그리고 중심선은 꺼주고 상한선을 구별할 수 있게 요거는 검은 선, 하한선은 파란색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잘 보이게 바꿔주고 적용을 눌러보면 자, 이렇게 단기 볼린저 밴드 선이 추가가 되었는데요. 보시면 뭐 어렵진 않습니다. 아까 전에 보신 이 부분 있죠? 여기가 완전히 이탈되었을 때 이 파란 선이 이 단기 볼린저 밴드 선이 장기 볼린저 밴드 하단선을 이탈했을 때 매수 타점으로 봅니다. 마찬가지로 단기 볼린저 밴드 상단선이 장기 볼린저 밴드 상단선을 이탈했을 때 여기 그대로 여기를 매도 타점으로 보는 겁니다. 하나만 볼 때보다는 조금 더 명확한 신호를 잡아줍니다. 이런 볼린저 밴드의 기본 원리를 이용한 전략은 무거운 종목이 횡보하고 있을 때 쓰시는 게 무조건 좋습니다. 자, 볼린저 밴드 수렴 구간은 여러분이 걷는 것, 확장 구간은 뛰는 것이라고 생각해보죠. 목적지에 빨리 도달할 확률도 넘어져서 다칠 확률도 뛸 때가 훨씬 높습니다. 수익이라는 목적지에 빨리 도달하는 것보다 안전이 더 중요한 투자자는 변동성이 작은 수렴 구간에 매매 전략을 세우는 것이 알맞은 방법입니다. 다음으로 볼린저 밴드 확장 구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확장 구간은 주가가 밀려 올라가거나 아래로 쏟아지는 구간입니다. 위험하지만 매매 시점을 잘 잡으면 급등 종목을 포착할 수 있는 지점이죠. 우선 첫 번째로 확장이 시작되는 시점에 캔들이 위에 붙어 있는지 아래에 붙어 있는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네, 오늘 거래대금 상위 1위 종목인 한국가스공사를 보겠습니다. 자, 한국가스공사를 보면 최근 어마어마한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이 부분을 보면은 볼린저 밴드 확장 시점에 캔들이 위에 붙어 있죠. 그전 급등 시점에도 확장 초반에 캔들이 여기 위에 붙어 있습니다. 무조건적인 것은 아니지만 변동성이 커지기 시작했을 때 주가 급등이 나와서 상단에 붙어 있어야 추가 상승이 나올 확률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가장 좋은 매수 시점은 주가가 바닥권에 있을 때 거래량이 받쳐주면서 볼린저 밴드가 확장되는 시점인데, 이러한 최고의 매매 시점을 기가 막히게 잡아낼 수 있는 지표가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의 짝꿍 BWI입니다. 일단 추가해 보겠습니다. 자, 지표 추가, BWI 검색해서 추가해 줄게요. 자, 적용 누르시면 이렇게 지표가 나오는데 조금 두껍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적용해서 보시면 선이 적용이 됐는데요. 이거 뭐 어렵게 설명 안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으신 내용도 많은데 이 BWI가 어떤 지표인지 자세하게 들어가면 머리 좀 아프실 것 같아요. 간단히 말해서 볼린저 밴드의 폭을 선으로 나타낸 지표인데, 이 선이 바닥에서 위를 향해 올라가기 시작할 때가 굉장히 좋은 매수 타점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한국가스공사도 보면 바닥에서 올라가는 시점이 여기죠. 볼린저 밴드 확장 시점이랑 같고요. 자, 제가 그리고 영상 초반에 GS글로벌 말씀드렸는데 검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GS글로벌도 제가 급등 시점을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바닥에서 올라갈 때 여기죠. 자, 이 지점에서 매수하는 구간인 겁니다. 확장이 시작되고 BWI가 바닥에서 올라가는 정확한 이 시점이죠. 이런 시점에 있는 종목들을 잘 잡아내시려면 아무래도 조건을 설정해서 조건 검색식을 잘 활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도 한번 어떤 종목 잡혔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조건 검색 실시간으로 종가 매매부터 한번 보면 네, 이런 종목들이 나왔네요. 유진투자증권, GS글로벌, 대한해운, 네, 이런 종목들이 나왔고, 시초가 매매도 보면 네, 다 상승한 종목들만 나오죠. NC소프트, STI, 현대글로비스, 제일제당, 서연이화, 네, 이렇게 나왔고요. 그리고 제가 주로 많이 사용하는 이 급등주 찾기 검색식을 보면 단기 매매를 할 때 주로 제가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여기는 대한해운, 뭐 KCTC, 세명전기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 모양으로 봤을 때는 세명전기가 가장 유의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좀 말씀드렸던 매수 타점이랑 좀 굉장히 좋은 맞아 떨어지는 타점이 딱 나오는 상황인데, 요런 지점이 딱 급등해서 BWI가 바닥에서 올라가고 있고, 요런 지점이 좀 매수하시기에 좋은 적합한 지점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보신 모든 내용들 어려운 부분이 있으시다면 제가 보내드릴 전자책에 조건 검색식 설정법이나 볼린저 밴드에 관한 깊은 내용도 자세하게 기술이 되어 있으니 잊지 마시고 1688-2756번으로 참가라고 문자 보내시고 무료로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문자 보내신 분들 중에 반신반의했는데 뭐 너무 혜택이 좋다, 자문사에서 이런 무료 서비스가 있는지 처음 알았다, 미리 알았으면 좋았겠다 많이 말씀들 해주시는데요. 주식 초보자분들은 이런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내가 잘하고 싶은 게 있으면 그걸 잘하는 사람들, 나와 같은 걸 원하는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에 참여해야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겠죠. 여러분들은 유튜브로 영상을 찾아서 이렇게 공부를 하실 만큼 열정이 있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정식 자문사에서 제공하는 정보까지 받아보시면서 정진하시면 분명히 주식 투자로 원하는 바를 이루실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